네, 오늘은 제가 가성비 좋은 큐가방, 아주 심플하고요. 들어갈 것만 딱 들어갈 수 있는 알찬 구성의 큐가방이 하나 들어온 게 있어서요. 그 제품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이 디자인이 둘, 넷, 여섯, 8개인데 제가 6개 지금 가져왔거든요. 그 안에 내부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, 그리고 무게는 어느 정도가 될지, 그리고 안에는 정말 어떻게 구성이 돼서 들어가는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총 8개 디자인인데 지금 가져온 게 6개예요. 이 색상 있고요. 브라운이랑 블랙이 교차된 색상이고요. 이거는 이제 파란색이 들어갔네요. 파란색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이건 동일한 디자인인데 빨간색. 그리고 이거는 이제 화이트 바탕에 이 마름모꼴 무늬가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요. 이거랑 반대 패턴으로 색상이 들어간 게 요거죠. 블랙 바탕에 마름모꼴이 흰색으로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블랙이에요. 블랙 에나멜 느낌이죠. 이것도 심플하네요. 여기 저희 쇼핑몰에 보면 큐가방, 아, 여기 있네, 디자인. 아, 요 세 번째 게 제가 안 갖고 왔구나. 이렇게 총 8개가 있습니다. 그러면 내부는 어차피 다 똑같으니까 이 중에 제가 하나만 내부 안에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걸 볼까요? 요걸 볼까요? 자, 우선 여기는 약간 플라스틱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여기 경첩으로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이건 손잡이 부분 탄탄하게 잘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건 디자인을 위해서 된 것 같은데 꼼꼼하게 잘 되어 있네요. 마감 괜찮아요. 열고 닫는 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열고 이쪽에도 이렇게 열고, 그래서 짠! 열면요, 부드럽다. 이렇게 천 소재로요, 안에가 마감이 되어 있고, 여기는 이제 칸 마기가 되어 있는데 약간 비스듬히 되어 있어요. 왜냐하면 상하대 모두 일자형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그 모양 따라서 칸막이로 구성한 것 같아요. 여기도 이렇게 칸이 들어가 있고요. 아, 근데 너무 좁아서 이 큐가 들어갈 수 있을까 싶긴 한데, 그래도 제가 바로 큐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아래쪽이 하대겠죠? 들어가긴 하는데 이쪽 옆은 상대인데 상대는 이 모양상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네요. 들어가네? 네, 들어갑니다. 심플해요. 닫힐까요, 과연?
여유 있어요. 너무 작게 봤는데 큐 충분히 들어갑니다. 딱 들어가네. 이게 뭐 들뜨거나 한 거 없어요. 딱 알맞게 들어가고요. 심플하다. 요렇게 큐가 들어갑니다. 제가 방금 이 가방에 큐를 넣었잖아요. 상대 하나, 하대 하나, 그리고 초크 하나 정도 넣을 수 있는 그 내부 구성이고요. 손잡이는 여기 옆쪽에 있었으면 아마 좋았을 텐데 이 구조상 옆에 하기는 쉽지가 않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제 위쪽에 이렇게 손잡이가 있고요. 이게 통이 넓지가 않기 때문에 이 정도 여기 위에 있어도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. 이게 얼마냐? 지금 35,000원 소비자가인데요. 지금 할인하고 있어서 29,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29,000원이면요 엄청 저렴하게 나온 거 아니에요? 이게 마감도 그렇고 이거 29,000원에 나올 수가 있을까 싶은데 너무 잘 만들어졌어요. 그래서 액세서리 같은 게 많이 없는 분들, 그냥 큐만 상대 하나 하대 하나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은 이거 가성비 좋게 잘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 같아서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렸고요. 디자인이 다 괜찮아요. 이것도 예쁘죠? 저는 지금 8가지 디자인이 있는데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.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 예쁠 것 같죠? 그리고 이것도 많이 선택들 하실 것 같아요. 심플하기도 하고 또 에나멜 소재로 이렇게 반짝반짝거리기도 하고 고급스럽습니다. 29,000원 가격 같지가 않아요. 이거는 가격이 조금 더 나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수납 부분이 약간 아쉽다고 하면 아쉬울 수 있지만 작으면서 수납도 잘 되는 것까지는 욕심이죠. 큐가 딱 들어가고 큐 가방이 작은데 수납도 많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. <laughs> 그리고 아까 제가 봤던 하얀색 예쁘다고 했던 거에 이제 반대 색상 버전이에요. 요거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빨간색이 포인트가 들어가서 이것도 괜찮아요. 이렇게 들고 다니면 무게가 가벼워서 큐 한 자루 넣고 다니면 뭐 들고 다니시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아까 골랐던 건 저는 이거거든요. 전 이거 예쁜데 어때요? 예쁘죠? 또 이런 질문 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. 어깨끈 있어요? 막 없어요. 어깨끈 없어요. 뭐가 자꾸만 생기고 넓어지고 막 그러면요 가격 올라가요. 이거 얼마라고 했죠? 할인해서 29,000원입니다. 29,000원에 어깨끈까지는 없어요. 손잡이 있는 것만으로도 <laughs> 다행이에요. 손잡이 이 정도 있으면 됐죠 뭐. 그쵸? 또 이런 거 물어보신 분 계세요. 가죽이에요. 가죽 이겠냐고요. 이 가격에. 그쵸? 가죽 아니에요. 가죽인가?
설마 가죽 아니야, 이거. 가죽 아니에요. 가죽 아닙니다. 제가 보기로 이 가방은요, 그냥 상대 하나 하대 하나 간편하게 원래 초크 정도? 초크도 안 갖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아요. 장갑 안 끼시는 분들도 있고, 초크야 뭐 당구 장갑은 다 있으니까 안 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그냥 큐 하나, 큐 한 자루 가볍게 갖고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안성맞춤인 가방일 것 같고요. 또 하나는 큐 여러 자루 갖고 다니시는 분들은 사실 가방이 무거워요. 큐가 여러 자루 들어가 있으면. 그런 분들은 큐 가방은 따로 있고, 요거는 이제 그날 쓸 큐만 딱 넣어서 이것만 딱 가지고 다니면 편하잖아요. 무거운 큐 가방 안 가지고 다녀도 되니까요. 그런 분들한테도 안성맞춤인 큐 가방입니다. 디자인도 괜찮고 구성도 이 정도면 괜찮고 가격이 아주 착하게 잘 나와서요. 그리고 품질 또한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돼요. 다 이렇게 꼼꼼하게 마감 부분 봤는데 아주 꼼꼼하게 잘 제작이 되었습니다. 이 가방 제가 쇼핑몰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요. 다른 두 가지의 디자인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. 가볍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세컨 가방 찾으시는 분들은 이 가방 추천해 드립니다.